이게 눈으로 봤을 때 매끄러우니까 스크래치가 안 날 것 같은 건데, 여기 안에다가 디스크를 넣고 여기를 누르면 여기 스크래치가 생깁니다. 만지면. 눈으로 본 것과 실제 경도는 달라요. 괜찮죠?
No quiero partir.
CD 뭐 이런 정도 돼 있죠?
Bailamos juntos como antes de ir.
그런 거 위주로 연마를 합니다.
Las luces se apagan, solo quedamos
XBOX 360보다 먼저 나온 그냥 XBOX, 플레이스테이션 2, 나름 케이스 별도 외부 케이스까지 이렇게 있는 걸 봤을 때는 그래도 좀 소장 용도의 제품이 아닌가. 사실 지금 보면 <laughs> 기스가 많지 않고 아주 미세한 기스들로 되어 있는데 <laughs> 해드리긴 해요. 근데 야, 스월마크 같은 게 조금 남을 수 있는데, 오히려 연마를 하게 되면 가장 미세한 버전으로 하더라도 저희가 사전에 안내를 드리거든요. 고가의 제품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맞지 않는다고, 회전 중에 파손될 우려도 있기 때문에. 근데 얘는 스크래치는 아닌데 얼룩 비슷하게 외부에 이렇게 각도에 따라서 조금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고 그래요. 테두리 쪽으로 바깥쪽으로 약간 흐리게 안개처럼 이렇게 좀 뿌옇게 되어 있고 스크래치도 좀 꽤 있어요. 요거는 조금 해볼만 하겠네요. 왜냐, 해볼만 하다는 얘기가 <laughs> 연마 후에 개선된 게 어느 정도 확연하게 차이가 날 테니까. 이제 또 비용 대비 위험도라고 하나요? 얘가 지금 모르겠어요. 정확히 가격 조사는 안 했는데 시가로 막 한 20 몇만 원씩 해요, 하나에. 근데 저희가 이거 지금 현재 한 장 연마하는데 8,000원 받거든요. 근데 그 8,000원에 20 몇만 원짜리를 담보하기에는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사전에 안내 드립니다. 이건 작업하다가 문제가 생겨도 저희가 어쩔 수 없습니다. 변상이나 책임 보상을 못 해드립니다. 작업 비용이 이 가격에 준하게 좀 많으면 그런 어떤 보험적인 측면이 <laughs> 있겠으나 말 그대로 그냥 일반 작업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책임지지 못한다고 항상 저희가 홍보할 때도 홍보하고 안내 드립니다. 일단은 얘는 어느 정도 제 기준으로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레트로 게임 연마한 거예요. 이것도 여러 각도로 이렇게 그 안개처럼 이 테두리에 있던 부분은 전부 다 계속 없어졌어요. 연마가 됐어요. 깨끗하게 있고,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 이제 원래 어떤 큰 흠집이 있을 때 작은 흠집들은 큰 흠집에 가려져서, 가려진다기보다는 거기에 이목이 집중되다 보니까 인지하지 못했는데, 그 큰 어떤 흠결이 없어지면 이 작은 흠결들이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원래 있었지만 눈에 띄지 않다가 <laughs> 눈에 띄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제 자동차랑 비슷해요. 자동차 잡소리 막 나면 신경 써서 어떤 그 잡소리를 잡잖아요. 그래서 그 잡소리를 잡잖아요. 그러면 그 잡소리에 가려져서 안 들리던 <laughs> 작은 다른 잡소리가 이제 귀에 들립니다. 그래서 스크래치도 아까 이거는 없던 스크래치인데 생겼어? 이거는 사실은 평소에 신경 안 쓸 정도로 작은 거지만 큰 게 이제 사라지니까 그게 눈에 들어오는 경우도 생겨요. 사실 제가 이거 연마하면서 이렇게 <laughs> 상세 설명하거나 안내 드리지 않아요. 그냥 샥 연마하고 보내고, 제가 언급했지만 이거 저희가 인식, 테스트, 가동, 동작 확인 안 해요. 그 정도 할 정도의 어떤 여력이 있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동영상 찍으면서 겸사겸사 같이 설명해 드리려고 이렇게 자세하게 안내 드리는 거예요. 나름 소장용이니까 <laughs> 막 실사용용이라기보다는 이렇게 잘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또 안쪽에 묻으면 또 스크래치가 생길 수도 있어요. 가끔 가다가 보면 좀 주의해야 될 게, 저희가 낱장으로 온 것들은 이렇게 종이 케이스에 보냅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런 비닐 케이스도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건 이용하지 않아요. 이게 차이가 있습니다. 얘는 이 면이 닿는 면이 이쪽은 종이잖아요. 그리고 이쪽은 비닐이잖아요. 닿는 면이 종이면 이게 거칠거칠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어떤 경도상에 이 플라스틱보다는 약해서 오히려 안전합니다. 느낌상 우리가 손으로 거칠게 하죠. 근데 얘는 매끄러운 것 같잖아요. 근데 사실은 얘도 안쪽에 우리가 모르는 어떤 돌기들이 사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경도가 거의 플라스틱에 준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CD를 넣고 손으로 만지잖아요. 그러면 이 지문 눌린 것만큼 이 디스크에 스크래치가 착착착착 생깁니다. 처음에는 이게 왜 생겼지? 왜 생겼지? 그러는데 몰라요. 이게 눈으로 봤을 때 매끄러우니까 스크래치가 안 날 것 같은 건데, 여기 안에다가 디스크를 넣고 여기를 누르면 여기 스크래치가 생깁니다. 만지면.
그래서 눈으로 본 것과 실제 경도는 달라요. 종이 케이스, 어차피 이게 CD나 디스크 넣으라고 만든 제품이잖아요. 여기 넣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케이스 없이 온 것들은 여기에 넣어서 보냅니다. 예전에 여기다 넣어서 한 경우도 있었는데, 기스가 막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용하지 않고 여기서 넣어서 보낸다는 거. 본인도 케이스 있으면 직접 넣어서 보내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디스크 두 개는 잘 되었다. 괜찮죠? 괜찮죠?
Sus últimas notas, mi corazón llora. El